안녕하십니까. 5월 2일 목요일 모닝브리핑입니다. 이 조금 전에 마감한 미국 증시 먼저 핀비즈닷컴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OMC 회의 결과, 특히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이 있을 동안에는 주가가 이렇게 올랐다가 기자회견 이후에 다시 되밀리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이 다우지수는 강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만 나스닥 지수는 아쉽게도 마이너스 하락했죠. S&P 500 지수 마찬가지입니다. 러셀 2000 지수도 상승폭, 오후에 상승폭을 다 까먹은 그런 모습입니다. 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준비된 자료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지수 등의 이제 상승 요인은 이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 인상 우려를 진정시키면서 이 3대 지수가 상승했었죠. 이때 이렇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뒷심이 좀 부족한 그런 모습을 좀 보였고, 특히 AI 관련주들의 약세 뭐 이런 부분이 시장을 좀 되밀리게 한 모습입니다. 일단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외신 기사 내용 보게 되면 파월 연준 의장이 이제 금리 인상의 어떤 우려를 진정시키면서 채권 가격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실제 이 시점에서는 이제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10 basis point 하락한 4.58%를 기록했고, 2년물은 이제 4.94%를 기록했는데, 실제로는 이제 종가상으로는 어떻게 된 거 볼까요? 잠깐 볼까요? 네, 4.59군요. 네, 4.59. 네, 이건 뭐 동일합니다. 네, 4.59. 10년물짜리 지금 국채 금리가 여기 보게 되면 4.59로 이렇게 하락을 했죠. 네. 이건 뭐 맞게 뭐 진행이 좀 된 거였습니다. 이제 파월 연준장이 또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연준의 뭐 다음 정책 조치는 금리 인상이 아닐 것이다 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이제 시장을 좀 이끌었는데 아쉽게 좀 하락을 했네요. 연준장이 다음 정책 조치가 인상될 가능성, 금리 인상될 가능성이 낮다고 말하면서 시장을 좀 반전시켰는데 뒷심 좀 부족한 탓에 아쉽게도 이렇게 하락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럼 이제 업종별로는 어떤 모습이었냐 한번 볼까요? 이것도 업데이트를 한번 해야겠습니다. 실제 이제 미국 시장도 온탕 냉탕 퐁당퐁당 변동성이 좀 커지고 있죠. 이건 한번 보시죠. 이건 이제 우리 휴일 때 5월 1일 근로자의 날 때 우리 시장은 이제 열리지 않았죠. 그럼 이제 미국 시장 열렸습니다만 이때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3%대 하락했고요. 아마존 3%, 테슬라가 5% 하락했지 않습니까? 메가캡을 비롯해서 대부분의 종목군들이 하락했고 일라이 릴리만 상승했습니다. 5.96%. 네, 상당히 강력한 실적을 발표를 했죠. 근데 이제 오늘 제가 한 4시 정도에 이제 캡처한 때는 이런 흐름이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한 2.78, 아마존이 한 5% 가까이 좀 올랐고요. 그 다음에 지방은행주 다 올랐는데 종가는 이제 이런 모습이었죠. 다시 한번 업데이트를 해볼까요? 네, 마이크로소프트가 2.07이 아니고죠. 1.72%. 그러니까 상당 부분 4시 한 반 이후의 모습과 완전히 좀 다르죠. 그러니까 오늘 메가캡에서는 이제 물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올랐고요. 메타, 구글, 아마존 올랐습니다만 테슬라도 아까 강보하였는데 마이너스로 좀 반전했네요. 근데 오늘 이제 하락한 주 보게 되면 엔비디아를 비롯한 반도체, AI 주식들이 크게 밀렸죠. 특히 AMD 실적 부진으로 9% 급락했고요. 여기 보게 되면은 요게 컴퓨터, 요게 슈퍼마이크로 컴퓨터인데 무려 14%또 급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이제 AMD하고 슈퍼마이크로 컴퓨터가 이제 주가 하락을 이끌어가면서 AI, 그 다음에 하드웨어 관련주들 다 동반 약세를 보였죠. 엔비디아 3.75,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2%대, 반도체나 AI 주식들이 오늘 하락폭이 좀 컸다. 에너지 관련주도 하락이 좀 있었습니다만 일단 뭐 이런 모습을 좀 보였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제 변동성이 좀 작게 나오는 거죠. 이건 오늘 장중에 이제 미국 시장 오를 때 모습이었고, 종가는 조금 전에 봤지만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국내 증시에도 영향을 좀 줄 수밖에 없겠죠. 네, 외신 기사도 뭐 계속 뭐 그런 내용입니다. 네. AI 하드웨어 관련주가 주가가 이제 하락을 했다는 얘기죠. 물론 이 빅테크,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이나 등등 해서 이런 대형 기술주들이 AI 인프라 투자를 지속하겠다 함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최근에 이제 AI 관련주들이 하락을 좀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AMD 같은 경우는 올해 가속기 칩에 대한 매출 증가 전망이 투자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해서 급락을 좀 보여줬고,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는 이제 예상을 웃도는 실적임에도 불구하고 뭐 그런 이제 시각도 있었습니다. 네, 시각이 있었는데 일단 여기도 보게 되면 다음 분기 주당 순이익이 7.62달러에서 8.42달러, 매출액은 51억에서 55억 달러. 이 시장 컨센서스를 상회했음에도 불구하고 차익 매물이 좀 나왔다는 얘기예요. 뭐 여러 가지 또 다른 요건, 재무구조랄지 이런 부분에 대한 우려가 좀 작용했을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일라이 릴리 이틀 전 우리 실때 오른 이유는 강력한 1분기 실적, 특히 GLP-1 프랜차이즈, 체중 감량, 그래서 마운자로 매출이 18억 달러, 12억 달러에서 18억 달러로 크게 올랐고요. 젭바운드도 5억 1,700만 달러, 이 두 개가 상당 부분 매출을 끌어올렸다고 그래요. 자, 일단 그러합니다. 많은 전반적으로 오늘 메가캡 상승, AI 관련주 하락, 이런 흐름을 좀 보여줬습니다. 존슨앤존슨 상승이었고, 이 국내 증시는 오늘 이제 또 중요한 일정이 있죠. 5월 2일. 자, 5월 2일 거래소 value-up 프로그램 가이드라인을 공개한다고 그랬습니다. 공개 앞서서 4월 30일자 국내 증시에서는 은행주, 뭐 value-up 관련주들은 하락을 좀 하면서 마감을 했었죠. 네, 그 점 좀 감안하셔야 할 것 같고요. 오늘 D&D 파마텍 공모가 33,000원에 신규 상장, 유안타스펙 16호도 상장되고요. 또 이제 실적 발표하는 기업들이 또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내일 새벽에 애플 실적 발표가 있다는 점. 애플 실적은 이 컨퍼런스 콜 내용이 상당히 좀 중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5월 3일까지 볼까요? 금요일자 현대기아차 4월 지역별 판매 데이터 발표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코프로 그룹주 실적 발표가 있네요. 민테크라는 종목이 신규 상장이 있고, 그 다음 5월 3일 밤에 미국의 4월 고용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자, 일정을 좀 먼저 봤고, 자, 5월 1일 우리 근로자의 날 때 또 중요한 게 발표가 됐죠. 어떤 겁니까? 바로 4월 수출입 동향이 발표가 됐는데, 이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 산업자원통상부 홈페이지 보도자료 가보셔가지고 읽어보시고요.
그냥 간단하게 이제 이 부분만 좀 보려고 그러는데, 자, 반도체 한번 보시죠. 반도체 보게 되면 전년 대비 이제 증가한 것도 있지만은, 자, 최근 1, 2, 3이 이제 1분기지 않습니까? 1분기 때 그냥 단순 숫자 100만 달러인데 그냥 단순하게 좀 읽어보겠습니다. 네, 9374, 9943, 3분기 때 11,671이었죠. 4월 달에도 9,955. 뭐 분위기가 괜찮죠. 나쁘지 않죠. 뭐 전년 대비 56% 증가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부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숫자만, 단순하게 숫자만 보세요. 6,221, 5,153, 6,169. 4월 달에 환율 효과도 있겠죠. 6,788. 전분기 대비 10.3%, 전년 동월 대비죠. 네, 이렇게 증가된 수치. 뭐 자동차. 그러니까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지는 전분기 혹은 이제 전년 동월 혹은 전월 대비 좀 개선되는 폭이 있는 업종들, 네, 그런 부분을 잘 좀 추스려 보자. 뭐 그런 내용입니다. 2차전지 같은 경우는 네, 전년 대비해서 이렇게 올해 계속 좀 전년 동월 대비해서는 좀 하락하는 추세로 이렇게 좀 보여지죠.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보면서 대략 지금 1분기에 이어서 2분기도 수출 동향으로만 단순하게 보게 되면 좀 개선되는 업종이 뭐가 있는가, 그런 부분을 좀 보자. 여기 선박 부분 같은 경우도 전년 동월 대비해서 이렇게 증가되고요. 네, 그런 걸 직접 이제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뭐 나머지 이제 자세한 내용은 쭉 나와 있습니다. 네, 읽어볼 게 많죠. 특히 이제 관심 여러분들 많으신 반도체, 자동차, 뭐 2차 전지 뜩 이런 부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전년 동월 대비 56.1%, HBM 서버용 SSD 등 고부가가치 메모리 반도체 수요 확대와 함께 메모리 가격 회복, IT 업황 추세 이어지면서 6개월 연속 수출 증가, 뭐 자동차 쭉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상승한 업종 동향을 좀 잘 봐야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국내 석유화학, 화학주 같은 경우에도 기관 빈집이라면서 좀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죠. 네. 자, 이런 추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지, 바이오 헬스 부분, 이제 뭐 필러나 보톡스 뭐 이런 부분, 쭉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어떤 생물보안법, 중국을 겨냥한 생물보안법에 대한 반사적 이익이랄지 이런 부분을 잘 조목조목 좀 따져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좀 체크하시고요. 그런 내용을 간략하게 한번 보자. 그런 의미에서 한번 여기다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통상산업자원부죠. 여기 통상산업자원부, 산업통상자원부죠. 보도자료 꼭 좀 참고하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국내 증시는 뭐 지난 4월 30일자는 이제 삼성전자 확정 실적과 컨퍼런스 콜 내용이 있었었죠. 여기 이제 나온 내용은 이제 HBM3 8단 제품 초기 양산을 개시했고 2분기 말부터 매출이 발생하고 있다. 이 12단 제품은 샘플을 공급 중이다. 이날 이제 삼성전자 주가는 1% 올랐습니다. 반면에 SK하이닉스는 1% 하락했죠. SK하이닉스는 이제 3월부터 HBM3 8단 제품을 엔비디아에 뭐 공급을 시작했다. 뭐 이런 내용이 있었고요. 그럼에도 이제 그런 내용이 있었는데 일단 삼성전자 이날 주가는 올랐고 SK하이닉스는 1% 약세를 좀 보였었죠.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 이날은 이제 테슬라가 이제 중국에 깜짝 방문해서 완전 자율주행 관련 FSD의 중국의 어떤 잠정 승인 가능성, 이 부분에 이제 2차전지 관련주들, 그 다음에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동반 좀 상승을 했었고, 실적으로는 뭐 아모레퍼시픽 등 화장품 관련주 실적이 상당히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일부 뭐 삼성전기랄지 뭐 다른 종목군들도 실적이 좀 잘 나오면서 주가 흐름이 좀 좋았었고, 바이오 헬스케어 쪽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과 셀트리온, 그 다음에 뭐 네오이뮨텍, 브릿지바이오 등등 일부 종목으로 좀 순환매가 좀 유입이 좀 됐다. 반면에 이제 실적이 또 상당히 좀 좋지 않게 나온 종목군들이 있었죠. 방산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 실적 부진 효과로 한 8% 넘게 좀 하락을 좀 했었습니다. 아울러서 이제 테마로는 이제 구리 전선 관련해서 뭐 LS 에코에너지랄지, 뭐 KBO 메탈 등등등 뭐 이런 종목군들의 상승세가 좀 이어졌습니다. 뭐 그런 내용이 쭉 있죠. 그러니까 거의 지금 시장 분위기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미국도 온탕냉탕 왔다 갔다 하지, 변동성이 나오고 있지, 국내 증시 그러하지. 그러니까 뭐 개별 어떤 재료에 의해서 변동성이 나오는 종목군들, 그런 흐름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내용 보게 되면 이제 강제 수사 착수 소식에 파두나 SK하이닉스 약세, 이렇게 이제 기사도 좀 있었네요. SK하이닉스 하락 원인을 파두 사태, 금감원 검찰 압수수색에 영향을 좀 받은 거 아니냐, 뭐 이런 내용도 있었고, AI 데이터 센터 수혜로 삼화전기가 52주 신고가, 사실상 AI 데이터 센터 뭐 이런 이슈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거의 개별 내용에 따라서 종목 장세가 좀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상당히 대응하기가 만만치 않다. 껄끄럽다. 그렇게 좀 느껴집니다. 네, 5시 20분, 새벽 5시 20분입니다. 자, 코스피 외국인 기관 순매매 종목들 보게 되면 지난 4월 30일자에는 셀트리온, 삼성전자를 가장 많이 순매수했고요. 아모레퍼시픽과 함께 기관은 삼성전자, 셀트리온 등을 순매수했습니다. 네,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은 HLB, 알테오젠을 순매수했고 기관은 코미코를 순매수를 좀 했네요. 쭉 좀 그런 내용이 좀 있고, 야간 선물 지수는 4월 30일자입니다. 여기 말씀 안 드렸는데 4월 30일자에 마이너스 2.15포인트. 이제 오늘 또 미국 증시가 소폭 하락했으니까 약간 오늘 국내 증시도 하락 출발할 가능성이 높겠고, 원달러 환율은 NDF에서 1385원대로 마감했습니다. 1385원. 우리 시장이, 잠깐만요. 우리 시장 환율 한번 잠깐 볼까요? 4월 30일자 환율 한번 보게 되면, 네, 4월 30일자 환율 잠깐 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1382원대죠. 그러니까 오늘 1385원 NDF 가격이니까 오늘 주식시장은 약간 좀 혼조스러울 가능성이 좀, 일단 혼조로 좀 출발할 가능성이 높겠고, 자, 미국 주식 시총 상위 종목군들 이 차트만 좀 놓고 보자면 좀 오늘 아쉽게 장중 상승하다가 윗꼬리를 좀 달면서 마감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엔비디아도 음봉을 좀 기록했고요. 아마존 한 5%까지 오르다가 음봉이 좀 났네요. 변동성이 좀 잦은, 좀 아쉬운 모습으로 좀 마감했다. 그러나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이 낮다고 일단 파월 연준 의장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뭐 하락은 뭐 제한적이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좀 대응하기가 좀 껄끄러운 그런 좀 구간에 좀 진입해 있다는 점을 좀 감안하셔야 할 것 같고요. 자, 4월 30일자 시간에 단일가에서는 뭐 이런 종목군들이 이제 시간에서 좀 오른 모습이네요. 코스닥 시장에서는 역시 뭐 개별 종목군들 위주로 좀 올랐다. 뭐 이걸 좀 감안하면서 시장이 좀 울퉁불퉁한 비포장도로를 걷는 분위기입니다. 그럴 때는 악셀레터를 세게 밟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쉬엄쉬엄 차분하게 좀 대응하시는 그런 전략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